반갑습니다. 봄비다육입니다. 오늘도 이쁜 아이들 영상 바로 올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는 121번 골드마리아입니다. 2만원입니다. 골드마리아는 색감이 이렇게 골드색으로, 이렇게만 보셔도 골드색으로 보이죠. 잎장이 환엽으로 납작납작합니다. 이 아이는 커팅한 운머리입니다. 뿌리는 잘 내렸습니다. 지금 수형도 반듯하고 생장점도 반듯합니다. 이 아이는 크기가 7cm가 조금 넘습니다. 121번 골드마리아 2만원입니다. 122번은 로제 복륜금입니다. 6만원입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복륜 잘 들었습니다. 잘 들었는데 이 아이도 물이 조금 빠진 상태죠. 크기는 큽니다. 생장점도 반듯하고요. 이 아이도 크기가 8cm가 좀 넘습니다. 122번 로제 복륜금 6만원입니다. 123번은 소정 안동먼디입니다. 만원입니다. 소정 안동은 물이 들어서 굉장히 예쁘죠. 뿌리도 짱짱하고 잎성도 좋습니다. 생장점도 반듯합니다. 이 아이도 크기가 6cm 조금 넘습니다. 123번 소정 안동먼디금 만원입니다. 124번은 별마리아입니다. 5만원입니다. 별마리아 뿌리 짱짱합니다. 단도 좋습니다. 요런 아이는 바로 커팅하셔서 예쁜 자구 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가장자리로 이렇게 복륜도 잘 들어가고 있죠. 요 아이도 작은 아이가 아니고 요 아이도 오래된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6cm입니다. 124번 별마리아 5만원입니다. 125번은 진달래입니다. 5만원입니다. 진달래 요즘 조금 착해지기는 했지만은 그래도 가격이 높습니다. 요 아이 잎성이 조금 큼직큼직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속장에는 보시면은 환엽으로 잘 나오고 있죠. 여기는 꽃대인지 자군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수형도 반듯합니다. 요런 아이는 소장 가치가 있죠. 요 아이도 6cm입니다. 125번 진달래 5만원입니다. 126번은 퍼플리나 금입니다. 8만원입니다. 퍼플리나도 단 좋습니다. 뿌리도 짱짱하고요. 속장에도 반듯하면서 색감 잘 들었습니다.
이 아이도 7cm가 조금 넘습니다. 126번 퍼플리나 금 8만원입니다. 127번은 크레보금입니다. 15,000원입니다. 입장에 보시면은 줄무늬가 굉장히 예쁘게 잘 들어갔습니다. 단도 좋습니다. 이 아이 생장점도 반듯하고 손톱 끝에 물도 아주 빨갛게 들고 예쁘게 드는 아이죠. 이 아이가. 이 아이는 9cm입니다. 127번 크레보 15,000원입니다. 128번은 찐실버입니다. 20,000원입니다. 잎성이 완전 환엽입니다. 잎장마다 줄무늬 너무 예쁘게 잘 들어갔죠. 위에서 보셔도 수영 반듯하면서 굉장히 예쁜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이 아이는 8cm입니다. 128번 찐실버 20,000원입니다. 129번은 몰개인입니다. 10,000원입니다. 잎성이 동글동글합니다. 굉장히 단이 좋습니다. 그리고 가장자리로 복륜 너무 잘 들어있죠. 중간에 보시면 연두연두 하면서 손톱 끝으로 빨갛게 물 잘 들었습니다. 생장점도 반듯합니다. 이 아이는 전체 크기가 8.6, 129번 몰개인금 10,000원입니다. 130번은 루비 마리아입니다. 20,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분 크기부터가 다르죠. 크기가 큽니다. 잎성이 환엽으로 밑에 보시면 동글동글하게 큼직큼직하죠. 위에서 보셔도 단도 좋고 수영 반듯합니다. 생장점 너무 반듯하게 나왔죠. 이 아이는 8cm네요. 130번 루비 마리아 20,000원입니다. 231번은 원종 에보니 핏줄금입니다. 25,000원입니다. 정말로 피멍깨멍 잘 들었습니다. 이 아이 잎성이 도톰합니다. 그리고 중앙에 보시면은 근육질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단도 좋고 뿌리 짱짱합니다. 생장점도 반듯합니다. 이 아이는 9cm 풀분에 가득 찼습니다. 131번 원종 에보니 핏줄. 이 아이는 25,000원입니다. 132번은 아카이슨 글래머 금입니다. 15,000원입니다. 잎성 굉장히 좋습니다. 뿌리 짱짱하고 아카이슨은 가장자리로 이렇게 립라인 그린 것처럼 색감이 진하게 들죠. 위에서 보셔도 수영 반듯하고 좋습니다. 이 아이는 9.5, 132번 아카이슨 15,000원입니다. 133번은 킹레드입니다. 25,000원입니다. 킹레드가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색감이 훨씬 잘 들었습니다. 단도 좋고 뿌리 짱짱합니다. 항공샷입니다. 잎성 환엽으로 굉장히 이쁘게 잘 나오고 있죠.
요런 아이는 데리고 가시면 바로 커팅 하시면 됩니다. 10cm 133번 킹레드금 25,000원입니다. 134번은 그린 마리아입니다. 25,000원입니다. 잎성이 너무 이쁘죠? 환엽으로 큼직큼직합니다. 조금 색감이 뭐랄까 맑은 형광빛으로 굉장히 이쁘죠? 단도 좋습니다. 손톱 끝에도 지금 아이보다 훨씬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위에서 보셔도 반듯하죠? 이 아이도 10.5, 134번 그린 마리아 25,000원입니다. 135번은 루비 마리아입니다. 35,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굉장히 큰 아이입니다. 잎성이 완전 환엽입니다. 완전 환엽이고 속장에 보시면 색감도 좋고 수형도 반듯하면서 너무 예쁘죠. 이 아이도 10cm입니다. 135번 루비 마리아금 35,000원입니다. 136번은 꽃단풍입니다. 45,000원입니다. 지금 보시는 꽃단풍은 일반 꽃단풍하고 좀 다르죠. 색감이 맑으면서 너무 잘 들었습니다. 단풍이 굉장히 예쁘죠. 뿌리 짱짱합니다. 위에서 보셔도 정말로 이쁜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맑은 빨강이죠. 이 아이도 6.5, 136번 꽃단풍 45,000원입니다. 137번은 연두장미입니다. 만원입니다. 연두장미는 밖으로 살짝 살짝 뒤집어지면서 손톱 끝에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지금 이렇게만 보셔도 정말로 이쁘죠. 이 아이도 9cm 풀분에 가득 찼습니다. 137번 연두장미 만원입니다. 138번은 소정천사입니다. 4만원입니다. 이 아이 큰 아이입니다. 소정천사가 정말로 거둥이었죠. 근데 지금 많이 착해졌습니다. 아직까지 없으신 분들은 요렇게 착할 때 하나씩 소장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요런 아이는 데리고 가셔서 바로 커팅해서 예쁜 자구 한번 받아보세요. 이 아이도 9.5, 138번 소정천사 4만원입니다. 139번은 청개구리입니다. 25만원입니다. 깨끗합니다. 금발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뿌리 짱짱합니다. 이 아이 단수도 좋습니다. 요런 아이 데리고 가시면 바로 커팅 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예쁘죠. 어쩜 이렇게 금이 잘 들었을까요? 이 아이도 8cm 조금 넘습니다. 139번 청개구리 25만원입니다. 140번은 오색글래머 약금입니다. 6만원입니다. 이 아이는 잎성이 큼직큼직합니다.
요 아이는 산소영의 용마루에서 나온 아이인데 요 아이 데리고 올 때 안 파실라 하는 거 요거 겨우 찜해서 데리고 온 아이입니다. 요런 아이 데리고 가셔서 커팅해서 한번 대박 나보세요. 요 아이는 크기도 큽니다. 요 아이가 8. 요렇게 보면 예, 8.5 140번 오색 글래머 약금입니다. 6만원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날 이쁜 아이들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